여러분은 드론 측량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드론으로 찍은 사진을 이용해 측량을 하는 기술이죠. 사진 측량으로 불리는 이런 기술은 사실 이제는 그렇게 놀라운 기술은 아닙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많은 건설과 측량 회사에서 사용되어 왔죠. 하지만 실제로 어떤 식으로 드론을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 아직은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DJI Mavic 3 Enterprise가 건설 현장에서 사용된 실제 사례들을 함께 알아보고 드론 측량이 얼마나 많은 비용 절감과 편리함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건설회사 피오레 앤손즈는 토공과 철거, 그리고 부지공사 등을 주로 작업하는 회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드론 사용 사례는 바로 뒤에 있는 넓은 현장을 주거용 지역으로 변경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드론을 사용하기 전에는 실제 현장을 돌아다니며 토탈 스테이션을 설치하는 등의 전통적인 측량 방식을 사용해왔습니다. 트럭에 장비를 싣고 돌아다니며 사람이 직접 15피트에서 20피트 정도의 간격으로 측량을 진행하고 사진을 찍었죠. 지금 보고 계신 이 현장은 85에이커입니다. 기존 방식대로 측량을 진행하면 2에서 3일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업을 드론으로 대체하면 약 1시간 안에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죠. 작업이 끝난 후에는 매핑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해당 지역의 최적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드론이 촬영한 데이터의 정밀도를 확인하기 위해 계산된 최적량을 바탕으로 현장의 한 구멍을 실제로 채운 뒤 다시 드론 측량을 합니다. 지난 데이터와의 비교를 통해 드론 측량 데이터가 실제로 정확한 정밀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내었죠. 이제 이 데이터를 이용하여 전체 지역의 배수계획과 같은 주거지 건설을 위한 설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유럽의 고속철도 노선 건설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길이 90km에 달하는 대규모 물류, 유통 프로젝트이죠. 이곳에서는 23명의 조종사가 10대의 드론을 사용해 넓은 지역을 매우 효율적으로 커버하고 있습니다. 이 대규모 프로젝트에 사용된 Mavic 3 Enterprise는 빠른 속도로 비행하면서도 0.7초 간격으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 이전에 사용되던 드론에 비해 배터리 용량도 증가되었습니다. 따라서 Mavic 3 Enterprise는 이러한 업무에 굉장히 적합한 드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많이 사용되던 팬텀4 RTK와 비교하면 미션 시간이 절반 정도로 단축되었다고 프로젝트 팀은 말합니다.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정확한 데이터 수집을 통하여 훌륭한 품질의 정사 영상을 제작할 수 있어 상당한 비용 절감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팀은 약 5년간 측량사가 실제로 현장 조사를 하는 데에 들어가는 비용과 비교해서 약 500만 파운드의 비용을 드론을 통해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드론 측량의 실제 사례 두 가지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드론 측량은 드론이 건설 산업에 일으킨 혁명과도 같습니다. 드론은 측량사가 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도록 할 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측량 방식에서 소요되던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효과적으로 절감합니다. 드론 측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Mavic 3 Enterprise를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multispectral 카메라를 장착한 드론이 농작물의 건강 상태와 병충해를 파악하고 어떻게 농업 생산량 증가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드론을 활용한 정밀농업의 실제 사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